안녕하세요, 박두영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삼십이 인치 가성비를 띠는 모니터가 출시되었는데요. 가람 디스플레이에서 출시한 백팔십 헤르츠 모니터입니다. Overdrive로 일 엠에스까지 지원하는데요. 에이엠디 FreeSync를 통한 Adaptive Sync죠. 네, 지원하기 때문에 테스트해봤습니다. 현재 보시는 화면은 Adaptive Sync와 백팔십 헤르츠 그리고 Overdrive까지 진행한 상태의 오버워치 게임 플레이 화면인데요. 굉장히 부드러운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slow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디 FreeSync와 같은 분할을 억제시켜주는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Adaptive Sync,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는 화면의 각층 분할이 이루어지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Adaptive Sync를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칠십오 헤르츠의 일반 화면인데요. 각층 분할이 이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다소 끊기는 화면처럼 보이는 느낌까지 갖고 있습니다. 화면이 울렁거리기까지 하는데요. 한번 두 화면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low 화면인데요. 위에 Adaptive Sync를 켠 상태의 화면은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 깔끔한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아래 화면은 약간 울렁거림과 그리고 뭔가 끊긴다라는 의미가 더 부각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실제 이 카메라 영상에 담긴 영상보다 훨씬 더 실물로 봤을 때 느낌이 강하게 와닿습니다. 무엇보다도 일 엠에스 Overdrive를 통해서 물론 백육십오 헤르츠보다 이십 헤르츠나 더 높은 백팔십 헤르츠라는 의미에서 제 생각에는 가성비가 상당히 높은 스펙으로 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육십 헤르츠 화면에서 Adaptive Sync를 off하고 또는 on한 상태를 비교해 보도록 하죠. Adaptive Sync on한 상태만으로 굉장히 부드러운 화면을 보여주고 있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까지 가람디스플레이 DNA 삼이공 G 백팔십 프로 게이밍 모니터의 Adaptive Sync 대해서 알아봤습니다.